안녕하, 어, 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럭키블럭을 하려고 왔습니다.
라이온분들 많이 봐주세요.
저는 안녕하세요 곰돌이 유튜브입니다.
라이온분들, 하이염.
전, 자, 저는,
님은 구독, 구독자 애칭이 뭔가요?
아, 저요? 어, 한 이십 몇쯤 된 것 같은데 영상을 삭제해서,
아니, 구독자 애칭이요.
아, 아직 안 정했습니다.
<laughs> 저는 라이언이에요. 허헛.
아, 저도 이따가 정해야겠군요.
사진이 라이온이라, 허헛. 아, 라이온, 어.
아, 이제 시작하죠. 저는 빨간색으로,
아, 라이온 분들이구나. 라이언이 아니고 라이온. <laughs> 그럼, 그럼 시작하죠.
자, 이제 우리, 저는 초록색으로 하겠습니다.
이 아저씨가, 아, 아줌마구나. 아이, 골라야!
골랐어요.
아, 고르는 건 없구나. <laughs> 어, 님이 전 빨간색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 옆이네. 준비, 시작!
어, 저는 해버렸는데.
어, 칼이다.
저도 칼. 어, 뒤에, 뒤!
어, 나는 우유가 나왔네. 어머나. 어머. 저기요, 여기까지 피해를 주셔도 됩니까?
<laughs> 네.
어머, 징징아 안녕? 근데 패버려야지.
응, 네더의 별.
어, 삽이다. 마삭.
응, 고기.
어, 슬라임볼?
어, 곡괭이!
슬라임 주스? 어, 콕딱지?
어! <laughs>
피해주기.
코딱지라니요. <laughs> 저는 피해주기.
아이, 콕딱지가 나왔어요.
저는 피해주기. 어, 저는 핵폭탄이었군요.
어, 가, 어, 이건 뭐지? 어, 원펀치가 나왔네요.
<laughs> 운펀치요?
원펀치.
답을
음, 아무것도 안 나와.
뭐 한 개씩 하는 겁니다. 아니, 두 개씩.
네. 아, 구속이 걸렸다.
근데 하고 또 원하는 거 하세요.
근데 빠르네. 어, 황금사과다. 저는 바로 주황색으로 가겠어요.
저, 저 운 좋습니다. 지금 가스의 눈물 사귀고 이놈은 지금 제가 어, 뭐야? 어,
우깡님 팬님, 너무 재미없으셔요.
왜요?
자, 우깡님 팬님, 이, 우리,
우와!
우리, 우리 줄임말을 합시다. 저는 곰돌로 하고, 당신은 뭘로 할래요?
우님, 아, 우깡, 아, 우판, 우펜, 아, 뭘로 하죠?
우판, 우팡, 우팡.
그래요, 우팡.
우팡님, 제가 선물 줄게요. 이리 와봐요. 자, 자, 심심하실 텐데 우유 한 잔 드시고요. 그리고, 잠시만요. 그리고,
<laughs> 뭐 하잖아요?
아!
<coughs> 안방!
내 아이템 먹지 마셈.
<laughs> 안방컷.
우리 싸우지 마세요. 우리 싸우지 맙시다.
한방콜입니다. 이 가스터의 눈물 사기입니다.
가스터? 아니, 그 언더테일에 나오는
아, 이것도 원펀, <laughs> 아, 이거, 이거 원펀치구나. 이거 원펀치.
원펀치가 그렇게 세?
응, 내 건.
너 날카로운 몇인데?
십칠.
일반 내 칼, 내 칼, 내 칼.
사과.
같이 가시죠. 어, 갑바다.
그런 게 어딨습니까? 저도 갑바 모자 하나 나왔습니다. 뱅이는 뭐야, 이거? 이게 엄청 인챈트가 엄청 좋은 건데 다 쓰레기예요.
아,
얘 이건 또 뭐냐?
아, 갑바.
또
저기요.
티엔티.
어,
얘를 뭘?
어, 얘 사기 나왔다. 어, 얘 죽이고 갑바 나오겠다.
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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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라고, 죽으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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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죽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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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라고.
오, 무한 있습니다. 무한. 어씨.
어, 칼이다.
야, 피해주기!
아, 누구냐?
<laughs>
니냐? 야, 원펀치 해봐. 이리 와.
나, 나 원펀치 또 나왔어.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나도 두 개 나왔다.
와, 대박!
저, 저기요, 조용히 좀 하세요.
이십칠 날카로움! 네. 네, 날카로움 이십칠입니다, 저.
어, 머리다. 어, 강아지다. 어,
공격은 이걸로 싸워줘야겠다.
히히. 이리 와, 돌!
자, 나 여기 빠져.
이리 와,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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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강아지가 나오면 무조건 돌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어쩌다! 어! 아, 내 템.
저기요, 그만. 저기요, 소리 좀 작게 해주실.
네? 네.
아, 전 파밍하겠습니다, 뭐.
이거 저는 가야겠죠?
음, 왜요?
내려갔어요?
네.
제 템 먹지 않았죠?
뭘요?
제 템 떨어져서
잘됐다. 음,
<laughs> 잘못 들은 거죠?
예.
제 템 먹지 마세요. 인간적으로.
곰돌티비라고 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곰돌티비 제발 구독해주실 거죠?
아니요. 아, 마라!
네?
<laughs>
왜 그러세요?
아니에요.
음, 바지를 만들어야겠어.
칼으로 한 방컷 하고 이걸로 싸워주고.
활 남은 거 있어요? 저 활이 어,
뭐야, 이것도 사기였어. 이거 사기였다.
어, 남고 남고 남고.
손으로.
네, 이거 한 개는 나도 내가 응.
저기요. 엄청 센 거는 하지 마.
그래요. 근데 전 엄청 센 게 없어요. 지금 그 갑바는 뭐예요, 그럼?
네?
지금 그 갑바는 뭐예요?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귀한 게 있군요.
와. 사기 쓰기 싫어하죠, 우리.
아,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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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보고도, 이걸 보고도 웃음이 나오시네요.
왜 저리, 아, 잠만요. 저 저기, 어,
제가 이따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템이 다, 다볼이 하나 떨어졌어요.
어머.
아, 금볼이구나.
어. 빨리 오세요.
어, 잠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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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화가 있었군.
우리 엔딩까지 가야 돼요.
어, 투명화가 있었군.
아, 엔딩이 없지. 자, 우리 진 사람, 여기에서 진 사람 벌칙하죠.
네? 저도 이거 사기님, 어,
못생긴 스킨. 아니면 그 다음 판에 애교 부리기 그런 거.
그건 다음 판에 못생, 못생긴 스킨으로 가자.
네.
만드는 거 아닙니다.
준비 시작.
아, 잠깐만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이리 오세요, 우강님. 우팡님, 이리 오세요.
어, 투명화 먹었어야 되는데. 헛! 어. 헛! 어. 헛! 어. 저 뭐야, 나 답을, 바꾸면 안 될까? <laughs> 어, 뭐야, 어.
제가 이거, 제가 이거 경고 백이고, 돼지동물 격파가 백이고, 강타 백, 제 채굴 정확성 백, 날카로움 백, 희귀품 채굴 백, 솔.
네, 알겠습니다. 이제 엔딩 가야죠, 이 돼지야. <laughs>
자, 이리 오세요. 우리 엔딩 해야죠.
아, 진짜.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얼른 삼 일치 해주세요.
자, 그래요. 끝내야 될 것 같았네요. 용량 부족으로 또 꺼지는 거 아니야. 그럼, 바이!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우깡님, 우깡님 팬과 곰돌티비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꾹!
바이!